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김정마의 김기사입니다. 오늘 제가 좀 쉬는 날이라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10월 1일에 분양 공고가 뜬 오산 세교 2지구에 다녀왔습니다. 뭐 근처에 계시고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현장을 다녀오신 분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못 다녀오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장 영상과 주변 입지에 대해서 한번 상세히 보고 왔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굳이 현장 임장을 안 하셔도 주변 환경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구나, 아니면 조성이 될 예정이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현장을 찾기가 좀 어려워서 저도 좀 한참을 좀 헤맸는데 다행히 현장을 잘 둘러보고 왔습니다. 오산 세교 2지구 중흥 A-4블럭 에듀파크, 중흥 A-9블럭 에듀하이 두 개의 이제 분양 광고가 10월 1일자로 떴는데요. 지도에 보시면 A4블럭 에듀파크 현장은 오산대역에서 한 남서쪽으로 한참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제가 자차로 가보니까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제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직 주변 현장이 잘 조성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은 오산대역까지 가야 바로 역 근처에 이제 홈플러스가 하나 있고, 이제 주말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산책을 즐길 수 있는 물향기 수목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부 우회도로가 근처에 바로 인접해 있어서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수원 권선구에 고색산업단지가 있죠. 그쪽으로의 진입은 상당히 좀 수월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에 비해서 A-9블럭 에듀하이 현장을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주변에는 근처에 이제 오선 초등학교가 있고, 그 인근에 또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그 오른쪽 주변에 보면은 이제 산업단지가 있긴 하지만 아직 뭐 생활 인프라가 잘 조성이 되어 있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그래도 A-4블럭 에듀파크에 비해서는 오산역하고의 거리도 한 10분 정도로 가까웠고, 주변에 이제 오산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이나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생활 인프라는 지금 오산역 동부 쪽에 롯데마트, 뭐 이마트, CGV 있어서 기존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고, 게다가 분당선, 기흥 오산역 구간이 이제 연장하는 게 확정이 되었죠. 그래서 A-4블럭 에듀파크에 비해서는 A-9블럭 에듀하이가 더 입지가 상대적으로 우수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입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지금 오산 세교 2지구 중흥 A-4블럭 에듀파크하고 중흥 A-9블럭 에듀하이의 그 분양과 관련해서 좀 사전에 미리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될 내용이 있으신데, 중도금 대출은 이 사업 주체가 중도금 대출을 알선하지 못할 경우에 분양대금을 계약자 본인의 책임하에 조달해서 납부 조건에 따라 각 납부 회차별로 기일 내에 납부하여야 함. 예, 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이 안 될 수 있으니까 분양을 받은 사람이 납부 회차별로 알아서 납부를 해야 된다. 예, 이 내용이 좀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지금 중도금이 원래 6회차에 걸쳐서 중도금을 내게 되어 있는데 1회차에서 5회차까지만 대출이 가능하다. 이거는 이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할 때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 6회차는 잔압을 해야 된다. 스스로 납부를 해야 된다. 예, 그런 내용이 있고, 이자 후불제예요. 이자 후불제라서 사업 주체에 일시 납부해야 된다. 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꼭 참고를 하시고 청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산 세교 2지구 중흥 S클래스 A4블럭 에듀파크, 그 다음에 A9블럭 에듀하이, 예, 지금 청약 안내문을 보고 계신데요. A4블럭하고 A9블럭이 이제 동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1순위 청약 조건을 살펴보면 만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여기가 지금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오산시에서 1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이 30% 할당해주고, 경기도는 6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이 20%, 그 다음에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도 6개월 미만이 50% 이렇게 물량이 배정되어 있고요. 지역별 예치금 꼭 충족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주택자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동 구성원 전원이 5년 내 아파트 당첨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 당첨자 선정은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 75%, 추첨제 25% 이렇게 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오산 세교 2지구 중흥 S클래스 A-4블럭 에듀파크하고 A-9블럭 에듀하이에 대해서 한번 특별공고 관련된 내용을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특별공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무주택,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청약 자격이 무주택이어야 되고요. 일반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서 추천을 받은 자, 그 다음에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혼인한 지 7년 이내, 그리고 혼인기간 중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는 자고요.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 태아 및 입양도 포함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피부양자, 피부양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자, 혼인 전 배우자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약통장 요건을 보면은 일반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에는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6개월 이상이어야 되고요. 지역별 예치금액 이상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단 여기 보면은 기간 추천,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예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노부모 부양이나 생애 최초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24개월 이상이어야 되고, 지역별 예치금액 이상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특별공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번 꼼꼼히 내용을 살펴보시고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산 세교2지구 중흥 S클래스 A-4블럭, A-9블럭 일반 공급에 대한 안내 내용이 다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아까 설명을 일부 드렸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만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1주택자는 추천자만 가능합니다. 25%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예, 그렇고요. 전매 제한이라는 게 있는데, 전매 제한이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라는 게 이제 분양받은 사람이 소유권을 등기하는 것까지, 그때까지 전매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를 꼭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내용이고요. 재당첨 제한 기한, 재당첨 제한 기간이 있는데, 당첨일로부터 10년간 재당첨 제한 기간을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 A-4블럭 에듀파크 단지 배치도를 보고 계신데요. 지금 총 1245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인근에 지금 중학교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총 12개 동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A-9블럭, A-9블럭 에듀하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659세대, 총 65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근에 지금 초등학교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8개 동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4블럭 에듀파크의 어떤 공급 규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45세대고요. 조형면적 59 타입, 59 타입, 그 다음에 72 타입, 84 타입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특별 공급이 706세대, 그 다음에 일반 공급이 539세대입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 시기는 2024년 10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A-9블럭 에듀 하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에듀 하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용 면적 77타입, 84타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총 659세대죠. 659세대 중에서 특별 공급이 376세대, 일반 공급이 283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입주 예정 시는 2024년 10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A-4블럭 에듀 파크의 지금 공급 금액을 좀 보고 계신데요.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2억 후반대에서 3억 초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72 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초중반대, 그리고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후반대에서 4억 초반대에 공급 금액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9블럭 에듀 하이의 그런 공급 금액을 살펴보면요. 77 타입 같은 경우에 3억 초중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84 타입은 3억 중반에서 후반대 이렇게 공급 금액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가전 옵션, 뭐 가구 및 인테리어 유상 옵션, 발코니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냉매 배관 뭐 이런 비용들이 있는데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2,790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넉넉 잡고 한 3천만 원 플러스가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4블럭의 평면 구성을 한번 볼게요. A-4블럭 같은 경우에는 지금 59A 타입, 그 다음에 59B 타입, 59C 타입 이렇게 세 개의 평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59A 타입이 가장 평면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다시피 지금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 편에 욕실이 있고요. 침실 2가 있고 침실 2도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 식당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방이 이렇게 되어 있죠. 안방이 되어 있고 요 안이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이고 여기가 파우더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9B 타입 한번 볼까요? 자, 59 B 타입 한번 볼게요. 근데 59 B 타입은 평면 구성이 이제 59A 타입은 좀 틀린데 여러분 보시면 알다시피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침실 2가 있고 침실 1이 있고, 그 다음에 안방이 이렇게 윗부분에 있죠. 그리고 거실에 있어서 이게 좀 맞통풍 구조는 아니에요. 공기 흐름이 이렇게 잘 통하는 그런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좀 인기가 덜할 것 같아요. 근데 59 10 타입도 예, 여러분 보시면 아다시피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면은 안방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거실이 있죠. 그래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9A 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제가 살펴봤는데요. 뭐 72A 타입도 그렇고 84A 타입도 그렇고 구조는 다 똑같아요. 예, 그리고 72A 타입하고 84A 타입이 예, 가장 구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A-9블럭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77, 84 타입이 있는데 77A 타입이 좀 구조가 잘 빠진 형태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알다시피 아까 보신 거 비슷한데요. 자, 현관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침실 1이 있고요. 침실 2가 있고 거실이 있고 주방 식당이 있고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통하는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이 딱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드레스룸, 그 다음에 여기가 파우더룸 이렇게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77B 타입도 봤는데 77A 타입이 더 평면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84A 타입 하고 이제 84B 타입이 있는데, 제가 이거 볼 때 84B 타입도 좀 인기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coughs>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침실 1하고 침실 2가 있죠. 그리고 거실 있고 주방 식당, 예, 여기 안방 있고 여기 드레스룸, 여기가 파우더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대부분 A타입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비슷해요. 예, 비슷한데 84B 타입이 나름 인기가 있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보시면 알다시피 현관이 지금 들어오시면 이렇게 있죠. 예, 현관이 들어오시면 있는데 여기 알파룸이 있어요. 알파룸. 물론 이제 공기가 이렇게 막 맞통풍 되는 그런 구조는 아닌데 안방이 이렇게 있고 거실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알파룸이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은근 인기가 있지 않을까. 예, 방 4개잖아요. 그래서 방 4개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은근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여기 평면 구성에서 보시다시피 중흥에서 건설하는 그런 분양 아파트들은 대부분 옵션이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옵션 뭐 예를 들어서 뭐 발코니 확장이라든지 가구 및 인테리어 뭐 옵션이라든지 아니면 에어컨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꼭 필요한 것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분양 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2일 날 특별 공급, 13일 날 1순위 청약, 거의 1순위 청약에서 끝나겠죠. 그리고 A-4블럭의 당첨자 발표가 22일 날 예정이 되어 있고요. 10월 25일 A-9블럭의 당첨자 발표가 있습니다.